네, 안녕하세요. 용산도령입니다. 코로나19 때문에 전국이 시끌벅적한데요. 인류는 수없이 많은 위기 상황에서도 슬기롭게 극복하면서 현재까지 지내왔습니다. 이 또한 지나갈 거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참고 이겨내보자고요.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. 자, 4월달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력 4월달 개띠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개가 용을 만나게 되면 이게 사주에 진술충이 일어나는데요. 물론 충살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나쁜 건 아니지만 충살은 또 충살의 고충이 따르는 법이죠. 그래서 너무 기고만장할 경우에는 그 실패를 만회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. 근데 전반적으로 개띠의 운은 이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직장인 분들은 여기서 승진이나 승급의 영화도 누릴 수 있고요. 인사고과에 플러스되는 많은 좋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니까 이 시기를 본인의 어떤 성취의 욕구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때 마찬가지로 뜻밖의 이직을 제안을 받거나 그리고 내가 다른 회사로 가는 등의 인사 변동이 조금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단체의 중심이 돼서 나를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그런 운이 펼쳐지는 것도 개띠의 양력 4월달입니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. 일제월장 하는데 너무 기고만장하지만 않으시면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의 확장도 이 시기를 좀 고려해 보실 만합니다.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 때문에 신경적 변화가 좀 일어나긴 하지만 이 충의 긍정적인 의미와 부정적인 의미를 양쪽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좋은 시기로 활용하면 본인에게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. 단 하나, 너무 기고만장하면 안 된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? 자, 양력 4월달 개띠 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